할렐루야. 쉬운 성경으로 구약 듣기 백육십오 일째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일 장부터 사십사 장까지 들으시겠습니다. 예루살렘을 함락시킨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다랴를 유다 총독으로 임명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일 장은 왕족 이스마엘이 부하 열 명을 데리고 미스바에서 유다 총독 그다랴와 그다랴 일행과 바빌로니아 군사를 살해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왕국에서 예루살렘 성전 파괴를 애도하러 온 순례객 칠십 명을 죽이고 공주와 유다 백성을 포로로 붙잡아 암몬 땅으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 이스마엘의 반란과 악행 소식을 들은 요하난이 이스마엘을 추격하여 포로로 끌려가던 백성을 구출했지만 이스마엘과 그 일행은 암몬으로 도망쳤습니다. 요하난은 바빌로니아의 그다랴 총독이 이스마엘에 의해 암살당하였으므로 바빌로니아의 보복이 두려워 이집트로 도피하려 했습니다. 사십이 장은 요하난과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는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이 그대로 유다 땅에 머물러 있으면 안전히 보호도 받고 번성할 것을 약속하시면서 만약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애굽으로 이주하면 재앙을 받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사십삼 장은 결국 남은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의 간곡한 만류와 경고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결정대로 이집트의 다바네스 마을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큰 돌을 파라오 왕국 입구에 묻으라고 하시고 바로 그 돌 위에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이 장막을 치고 이집트를 파멸시킬 것을 예언하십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집트를 피난처로 삼은 유다 백성에게 세상을 의지하는 자의 비참한 결과를 교훈하신 대로 비씨 오백팔십일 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이집트를 침공하여 파라오의 궁정을 회파한 것은 물론 유대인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많은 노략물을 바벨론으로 가져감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사십사 장은 이집트로 이주한 유다 백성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집트의 관습과 문화에 동화되면서 이집트의 우상을 숭배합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멸망 원인이 우상숭배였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부지런히 선지자들을 보내셨지만 회개하지 않아서 멸망했으므로 이집트에 거주하는 유다 백성들도 우상을 숭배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유다인들은 우상을 숭배할 때에는 복을 받았으나 우상에게 제물을 안 바치니 재앙이 임하였다는 기복주의의 논리로 예레미야의 경고에 강하게 반발하면서 오히려 우상 숭배를 계속할 것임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이집트에 거주하는 유다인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버린 우상숭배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당할 것과 이집트의 왕 파라오 호브라의 죽음을 예언합니다. 오늘은 요하난과 유다 백성의 중보기도 요청에 대해 묵상해 봅니다. 요하난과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에게 유다 땅에 있어야 하는지 이집트로 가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분명히 좋든 나쁘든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유다 땅에 머물러 있고 이집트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요하난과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기도 응답이 거짓말이라고 하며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잘못은 첫째는 교만입니다. 사십삼 장 이 절 요하난과 다른 교만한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기도 응답이 거짓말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고 밝힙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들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예레미야를 판단하기도 하고 거짓말장이로 몰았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 본 것이 아니라 이집트로 가기 원하는 자기들의 뜻에 하나님께서 동의해 주시고 허락해 주기를 요청한 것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표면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중보기도를 요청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내면은 이미 이집트로 갈 것을 결정했던 것입니다. 요하난과 유다 백성은 이집트로 가서 잘 살고 싶었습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태도는 역사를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도전인 것입니다. 인간 세계와 역사는 창조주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을 한번 떠보고 하나님과 협상하려는 태도는 교만을 넘어 반역인 것입니다. 셋째, 그들은 이집트를 의지했습니다. 예루살렘 삼 차 함락을 통해 바빌로니아의 잔인한 살육을 겪었던 그들은 바빌로니아의 총독 그다랴가 살해당했기 때문에 바빌로니아 왕이 다시 유다를 쳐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해서 안전한 이집트로 피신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와 구원으로 믿지 못하고 자신을 노예로 삼았던 이집트를 자신들이 의지할 수 있는 안전한 피난처로 여겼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며 심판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기로 결단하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며 안전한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께 형식적이거나 위선적인 눈가림은 통하지 않습니다. 코로나를 통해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충성된 종으로 인정받는 믿음과 순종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금번 한 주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축복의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